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K-Dash입니다. 마블 퓨처 파이트 이번 영상은 8월 업데이트 미리 보기 영상인데요. 이번 업데이트 테마는 인휴먼즈 vs 엑스맨이라서 인휴먼즈와 엑스맨들이 동시에 또 나오는 그런 업데이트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번 업데이트도 크게 세 부분으로 요약을 할 수가 있겠는데, 먼저 첫 번째, 새로운 캐릭터로 테인과 데즐러가 새로 나왔고요. 두 번째로 잠재력 각성 캐릭터들 대상으로 한 잠재력 초월 시스템이 새롭게 개편이 되었고, 세 번째로 인휴먼즈 캐릭터들의 새로운 유니폼이 나왔습니다. 자, 그럼 먼저 신규 캐릭터부터 봅시다. 데즐러. 자, 먼저 획득 장소 보면은 매일매일 X유전자라고 되어 있는데, 얘가 엑스맨이니까 X유전자겠죠? 근데 얘가 매일매일 X유전자면은 이번 달 신규 캐릭터가 2명인데, 테인 얘가 타노스 아디라 최소한 태생으로 나올 거라고 예상을 하고 있거든요. 지금 한번 볼까요? 획득 장소 보면은, 아, 얘 매일매일 생체 데이터야? 아니, 거의 달마다 있는 업데이트에서 신규 캐릭터가 2명이 나왔는데, 요게 아, 과금 캐릭터가 2명이라 이거 <laughs> 좀, 아, 넷마블 좀 에바. 네, 소개탭에서 보면은 진영 영웅, 뮤턴트, 여성, 능력에 에너지 투사 되어 있고요. 능력치에 티어 2 해놓고 보면은 리더 스킬, 빛의 참가, 치명타율, 패시브, 강렬한 빛, 침묵 효과 면역, 실명 효과 면역, 티어 2, 황홀한 무대, 뮤턴트 종족 팀원만 대상 회피율 70% 무시, 보스 타입의 기준은 피해 65% 상승? 아니 이게 뭐야? <laughs> 얘 뭐 버퍼 캐릭터인가? 어쨌든 오케이. 1번 액티브 찬란한 고체, 빗나감. 2번 섬광폭발, 또 빗나감. 3번 기절 2초에다가 빗나감, 또 회복에다가 모든 공격력 이렇게 되어 있고요. 4번 레인보우 롤러 대시, 스킬 사용 불가, 또 빗나감, 모든 공격력 10%. 5번 완벽한 무대, 기절, 스킬 사용 불가, 또 빗나감, 무적 5초 이렇게 되어 있네요. 일단 얘 스킬들을 살펴보니까 패시브의 황홀한 무대 요게 좀 눈에 띄거든요. 회피 무시랑 보스 타입에 주는 피해량 65% 상승. 근데 얘가 그걸이나 딴 데 쓸 수 있을지는 모르겠는데, 블레 여성 영웅이라서 얘가 쓸 수 있는 게 자유밖에 없기 때문에 극한월배에서 당장에 효용 가치가 있을 것 같진 않고, 월드보스에서 버퍼로 넣으면 괜찮을 것 같긴 한데, 살짝 애매하긴 하네요. 아무튼 스킬 한번 보겠습니다. 평타. 야, 이거 뭐야 이거 완전, 오, 에너지. 야, 완전 에너지 캐릭터잖아 얘. 자, 2번 스킬, 3번 스킬. 오, <laughs> 오케이, 디스코볼. 자, 4번. 야, 화려해, 화려해. 그리고 이게 언제까지, 이거 디스코볼 언제까지 떠져 있는 거지? <laughs> 아니, 엄청 오래 얘가 있네. 자, 5번.
자, 스킬은 요렇게 구성이 되어 있네요. 자, 다음으로 두 번째 태인 보겠습니다. 소개해서 보면은 유니버설, 빌런, 인휴먼, 남성, 능력의 괴력, 물리공격력, 내구력, 사악 이렇게 돼 있고요. 얘가 타노스 아들로 유명한 캐릭터인데 인휴먼인지까지는 몰랐네요. 일단은 타노스 아들이라서 얘가 나온다는 소식을 들었을 때 아, 무조건 얘는 태생 2tier 캐릭터이겠거니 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획득 장소 보면은 매생이로 나왔죠. 먼저 리더 스킬부터 보면은 상태 이상 제거에다가 모든 공격력 증가. 오. 그리고 패시브는 죽음의 인도자, 공격 시 70% 확률로 super armor barrier shield 모든 피해 면역 무적 효과 관통. 요게 5초고 재사용 대기 시간 10초네요. 그리고 티어2 패시브의 어둠의 본능, 스킬 피해량, 그리고 받은 모든 피해량 30% 감소. 1번 액티브 죽음의 화염 기절 2초, 2번 코쿤 블래스트 속박 3초에다가 스킬 사용 불가 3초, 그리고 3번 죽음의 광선 호박화 모든 방어력 감소에다가 면역무지, 그리고 회복 피해 면역 5초 이렇게 되어 있네요. 요거는 이제 스킬 강화가 되면서 더 올라가겠죠. 그래서 캐릭터 화면으로 넘어가서 좀 더 자세히 보면은 50%까지 중첩이 되고요. 100%, 30% 회복 이렇게 되어 있네요. 오케이. 그리고 4번 타르타로스 크래쉬, 추가 화상 피해, 모든 공격력, 모든 속도, 치명타율 이렇게 되어 있고, 5번 불사의 호박, 호박화 3초, 무력화, 대상 회피율 20% 무시, 무적 5초 이렇게 되어 있는데, 여기서 이제 호박화가 그냥 뭐 속박이나 이런 거에 좀 새로운 CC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스킬 미리 보기로 한번 봅시다. 자, 평타. 그리고 1번, 오, 2번, 이게 호박, 속박이네 이거. 자, 그리고 3번, 아, 이게 호박화인가? 이게 호박화인 것 같고요. 4번, 오, 야, 5번, 오, 야, 뭐야. 오, 오케이. 어쨌든 스킬 하나는 화려하네. 자, 이렇게 스킬 나와 있네요. 근데 요즘에 각성캐나 티어3 캐릭터 아니고서는 강캐 반열에 오르기 좀 어렵게 메타가 짜여진 것도 있거든요. 그래서 얘가 과연 어떤 성능을 내보일 수 있을지 좀 궁금하기도 하고, 얘가 스킬 사용 불가가 좀 있거든요. 그래서 얘가 유니빌런을 타노스 <laughs> 밀어내고 사용할 수 있을지도 굉장히 좀 궁금하네요. 자, 다음으로 신규 유니폼 볼 건데, 먼저 미즈마블이랑 아이스맨 얘네들은 업데이트가 본서버에서 되더라도 좀 늦게 나온다고 하고 지금 영상에서 미리 보기 정도는 볼 수 있거든요. 근데 이렇게 구매 불가가 떠서 직접적인 플레이는 안 되기 때문에 따로 영상을 올리지는 못할 것 같습니다. 요렇게. 자, 여튼 카말라칸 보죠. 유니폼 효과 보면은 모든 공격력 15% 상승, 생명력 30% 상승, 슈퍼아머에다가 모든 방어력 50% 상승 이렇게 되어 있네요.
그리고 변경된 스킬이 6개가 나와 있는데 패시브 스킬 하나에다가 나머지 액티브 스킬 다 바뀐 것 같습니다. 강화된 회복력 패시브 스킬 50% 이하일 때 30% 회복, 모든 상태 이상 제거 이렇게 되어 있고요. 1번 놀라운 잽, 2번 위대한 손바닥치기 기절 3초, 3번 거대한 충돌 기절 3초에다가 골절 5초, 회복률 50% 상승, 그리고 뭐 피해 가드에다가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리고 4번 새총 발사, 요거는 뭐 50%까지 중첩, 감전 피해, 피해 면역 5초 이렇게 되어 있고, 5번 탄성 내어치기, 모든 방어력 감소 50%, 면역 효과 무시 8초, 모든 공격력, 방어력 이렇게 버프까지 붙어 있네요. 스킬 미리 보기로 한번 보겠습니다. 자, 평타 1번, 2번, 자, 그리고 3번, 그리고 4번, 감전 피해, 아, 오케이. 그리고 5번. 카말라칸은 대충 뭐 요런 느낌의 스킬이 짜여져 있네요. 두 번째로 아이스맨, 엑스맨 블루 유니폼 효과에 동결 효과를 사용 시 자신 치명타 피해율 45%, 모든 공격력 35%, 7초 7초에 재사용 대기 시간 10초네요. 변경된 스킬이 3개가 있는데 1번, 2번, 3번이 변경됐습니다. 얼음파편, 기절 1초, 5한 피해, 2번 아이스필드, 동결 1초, 그리고 3번 얼음 분신, 5한 피해에다가 슈퍼 아머, 모든 방어력 15%, 그리고 시전자의 능력치 80% 소환물을 소환 이렇게 되어 있고요. 100% 피해 면역 3초가 되어 있네요. 미리 보기로 한번 봅시다. 야, 1번 기존보다 더 멋있는 느낌인데? 아무튼 그리고 2번, <laughs> 2번 살짝, 3번, 이렇게 분신을 2명 소환해가지고 이렇게 하는데 3명. 확실히 본체가 평타가 더 빠르네. 아무튼 요런 느낌이네요. 자, 다음으로 이번 업데이트 신규 티어 3 캐릭터인 블랙볼트 한번 보겠습니다. 야, 초상화부터 멋있어. 오, 좋아요. 마블엑스. 그리고 소개해서 보면은 영웅이랑 인휴먼 남성이고, 이걸로 뭐 빌런으로 바뀌거나 그러진 않았네요. 능력으로 고속이동, 에너지 투사 이렇게 되어 있고요. 유니폼 룸에서 보면은 유니폼 효과, 받은 모든 피해량 15% 감소, 왕의 가호 스킬, 코스믹 각성, 침묵의 왕. 그러니까 요거는 그 리더 스킬이랑 그냥 싹 다 패시브가 다 바뀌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패시브, 리더, 액티브 스킬 다 바뀌었네요. 요거는 캐릭터 스킬 창에서 좀 더 자세히 봅시다. 리더 스킬이 인휴먼 종족인 팀원만, 와, 65%. 와, 씨.
이렇게 바뀌었고요. 패시브 스킬 코스믹 강성, 상태 이상에 걸렸을 때 상태 이상 제거, 그리고 티어 2 패시브가 침묵의 왕, 공격 시 다단히트 피해량, 와우. 그리고 스킬 피해량 이렇게 바뀌었네요. 그리고 1번 스킬 인휴먼 블로우 기절 1초, 2번 강철 날개베기 기절 3초 산성 제거, 3번 전자 스트라이크 추가 감전 피해 공격 시 공격용 보호, 공격용 보호가 생겼고요. 그리고 4번 왕의 외침, 그리고 반각 6초, 그리고 배리어 이렇게 되어 있고, 5번 파멸의 포효 기절 3초, 스킬 사용 불가, 회복 15%, 무적 5초에다가 그냥 버프 이렇게 되어 있는데, 오, 좋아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대망의 티어 3 스킬 ultimate 미드나잇 킹의 분노, 기절 4초, 스킬 사용 불가, 반각 70%, 와, 씨 뭐야. 그리고 회피 무시 45%, 그리고 와, 관통 무적 9초에다가 피해량 상승, 와 씨. 자, 스킬 보기 한번 봅시다. 자, 평타 1번, 오, 2번, 야, 블랙볼트가 드디어 날아오르는 건가? 3번, 오, 4번, 뭐야, 왜, 아, 이거 무한이네. 아, 무한이네. 아, 뭐야, 그러면 이거, 야, 반각도 계속 붙어있네요. 무한이니만큼. 와, 이씨. 자, 5번. 오, 4번이 사이클롭스의 그것이고, 사이클롭스의 그 무한빔. 이게 이제 소리 버전이고, 5번 다시 한번. 오, 야, 씨. 좋구요. 자, ultimate 스킬 한번 가보겠습니다. Ultimate 스킬은 <laughs> 의외로 굉장히 심플하네. 오케이, 오케이. 자, 요거는 애니메이션 없는 버전으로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자, ultimate 스킬 애니메이션 없는 버전으로. 아, 요렇게, 아, 요런 느낌이구나. 아, 오케이, 오케이. 오, 좋네요. 일단 블랙볼트가 최근에 나온 유니폼에다가 티어 3까지 올라갔으니까 성능이 굉장히 강력하게 나왔을 거라는 거는 믿어 의심치 않는데, 요게 이제 유니 영웅이라 최근에 나온 오딘하고 겹친단 말이에요, 포지션이. 그리고 같이 나온 메두사랑도 유니버설 영웅이란 게 겹쳐. 그래서 메타가 어떻게 될지 혼돈이네요. 자, 다음으로 메두사 봅시다. 얘가 또 이번에 나온 신규 각성 캐릭터인데, 유니폼에서 보면 인휴먼즈 vs 엑스맨 이렇게 나왔고요. 소개에서 보면은 인휴먼, 여성, 영웅, 뭐 진영이나 뭐 그런 게 바뀌진 않았네요. 능력인 지휘.
그리고 유니폼 룸에서 유니폼 효과 보면은 자비로운 여왕 스킬, 여왕의 주시 효과 이렇게 또 바뀌어 있는데 요거는 패시브겠죠? 요거는 패시브니까 여기서 좀 보면은 이번 유니폼으로 리더 스킬이랑 패시브 바뀌었는데 그냥은 유니버설 모든 공격력 36%, 이게 모든 속도 7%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 요거를 입혔을 때 첫 번째 유니폼을 입혔을 때 유니버설 42%, 모든 속도 7%인데 이번 유니폼을 입혔을 때는 유니버설 45%, 요거 기존 유니폼이랑 비교했을 때 3%가 올랐네요. 그리고 패시브는 와 뭐야, 인휴먼 종족인 팀원만 슈퍼빌런 타입에게 피해량 45%. 야, 이거 인휴먼 전용 패시브 버퍼로 바뀌었네요. 이렇게 되어 있고요. 액티브는 여기서 보면은 1번 날카로운 머릿결, 2번 머리카락 지르기, 3번 칼날 어택, 생명력 회복 15%, 여기다가 뭐야, 어씨, 70% 버프가 들어가? 치명타율, 그리고 피해 면역 4초. 자, 4번 여왕의 드릴, 스킬 사용 불가. 요즘에 뭐 기본으로 달고 나오는 느낌이고요. 자, 여기에 반각이 50%에다가 방어 무시, 회피 무시 이렇게 달려있고, 4번. 5번 붉은 회오리, 출혈 피해에다가 무력화, 마비, 면역효과 무시, 그리고 관통이 이렇게 되어 있고요. 모든 공격력 35% 증가. 자, 각성 스킬 보면은 화상 피해, 출혈 피해, 기절, 동결, 모든 방어력 50%까지 중첩. 그리고 근데 면역 무시가 없네요. 이거 좀 아쉽다. 치명타, 치명타 피해율, 회피 무시, 무적, 상태 이상 제거, 피해량 상승, 공격 용포, 이렇게 또 붙어 있고요. 모든 공격력, 모든 방어력 증가. 요게 너프가 이번에 뭐 잠재력 초월 뭐 어쩌고저쩌고 하더니 이게 너프가 됐나봐요. 매드사 말고 본섭의 다른 각성 캐릭터 닥터 옥토퍼스 얘를 좀 비교를 해서 보면은 모든 공격력 요게 본섭에서는 40% 이상이 됐던 걸로 제가 기억을 하는데, 지금 화면이 본섭이거든요. 확실히 다르네요. 모든 공격력 50%, 50%, 40초. 여튼 이번에 잠재력 초월 관련해서는 뒤에서 좀 더 자세히 얘기하도록 하고요. 자, 아무튼 이렇게 달려있는데 스킬 미리 보기로 한번 보겠습니다. 자, 평타 1번, 2번, 자, 3번. 요거는 그냥 뭐 버프라고 봐도 되겠네요. 이렇게 하고 캔슬, 그냥 바로 캔슬하면 되겠네요. 자, 그리고 4번. 오, 오. 자, 5번. 얘는 뭐 그냥 다 머리로 다 해결하는, 오, 오케이. 자, 그리고 각성 스킬. 어우야. 오우야, 오케이. 근데 여기에 애니메이션을 꺼놨었죠? 그래서 다시 끄고, 켜고 보면은, 크리스탈이 나와서 도와주는 그런 느낌이네요. 그리고 다음으로 신규 시스템인 잠재력 초월 관련해서는 이미 공지가 한번 올라왔었는데요. 내용 요약을 하자면은 잠재력 각성 캐릭터들을 대상으로 잠재력 초월이라는 시스템이 새로 개편이 되고, 이 잠재력 초월을 위해서 잠재력 각성 스킬을 레벨 6까지 강화를 해야 되고 영웅 장비 25강까지 강화를 해야 되는 그러한 필요 조건이 있고요. 새로 나오는 시스템인 동시에 기존의 각성 캐릭터들 밸런스도 건드리기 때문에 rebalancing을 한다고 하고, 그래가지고 이번 8월 업데이트 때 기존 캐릭터들은 잠재력 초월을 무료로 진행을 한다고 합니다. 그 대상 캐릭터들은 이렇게 나오고요. 그리고 기존에 이미 잠재력 각성이라던가 강화가 돼 있는 캐릭터들에 한해서는 이렇게 또 보상이 나온다고 하니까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여튼 잠재력 초월이 어떻게 되는 건지 테스트에서 다시 한번 보여드리면은 장비가 25강까지 이렇게 되어 있고 스킬이 각성 스킬 6레벨일 때 이렇게 잠재력 초월 탭이 활성화가 되는데, 여기서 스탯뻥이 많이 되죠. 거의 티어 3급으로 되고요. 요거를 잠재력 초월을 딱 눌러보면은 자, 요렇게. 그리고 캐릭터 초상화가 요런 식으로 바뀌었는데 티어 3처럼 테두리가 요런 식으로 생겼고 색깔은 좀 다르죠. 그리고 티어 2에서 아이콘이 아무튼 요렇게 나와 있다는 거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기타 나머지 소식으로 매달 특수 아이콘이 또 추가가 되죠. 이번에 나온 거는 소닉 스크림 인휴먼즈 이벤트 상점에서 구입을 할 수가 있고요. 천둥의 신 퓨처패스 시즌4 신화보상, 그리고 헤일 하이드라 시즌4 전설 보상 요렇게 되어 있네요. 자, 이렇게 해서 이번 8월 업데이트 미리보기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